안녕하세요, 별별다육입니다. 지금 저희 거실에 창가 쪽에 나와 있는데요. 저희 앵글을 창가에 바짝 붙여 가지고요. 이렇게 문을 활짝 열어놨어요. 지금 여기 온도계가 있는데요. 거실에 창문을 열어놔도 십 도입니다. 실내는. 최대한 아이들 찬바람을 많이 쐬게 하기 위해서요. 요 자리가 지금 베란다가 아니고 거실에 창가 쪽이거든요. 앵글을 이렇게 큰 거 오 단짜리 앵글을, 대형 앵글을 이렇게 설치해 놨는데요. 여기에다가 엘이디 등 이렇게 켜놓고요. 그리고 요즘 최근에 또 설치한 게 있어요. 이게 거실이거든요. 거실을 천장에서부터 이렇게 여기를 막았어요. 이쪽을 막고 아래까지 이런 식으로 지금 해놨거든요. 저 끝에 보네이도가 있는데요. 천장을 향하게 지금 보네이도를 켜놨거든요. 공기 순환되라고 요 아이 이렇게 켜줬고요. 이렇게 앵글 밑에는 바퀴를 달아서 요 아이를 이렇게, 예, 무겁죠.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이렇게 바퀴를 달아놨습니다. 혹시라도 옷자라거나 아이들 빛깔이 예쁘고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요. 실내에서 온도가 창문을 닫아 놓으면 이십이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이렇게 해놓으면. 이 자리에는, 어, 삽목을 해가지고 아이들 뿌리 내리라고 지금 얹혀놓은 자리거든요. 이렇게 적심했던 아이들 요렇게 지금 뿌리 내린 아이가 있고 그렇지 않은 아이가 있어가지고요. 현재 이렇게 있습니다. 요 아이 하오랴, 요 아이 뭘로. 그래도 낮에는 해가 이쪽으로 비치기 때문에요. 아이들이 물이 들기는 들어요. 바깥에 내놓은 아이들보다는 색감이 빨리 물들진 않는데요. 이 아이 롱기시마인데 깍지가 굉장히 잘 껴요. 지금 현재 깍지가 껴있는 상태에 약을 한번 쳐줬거든요. 또 약 칠 때가 됐는데, 저는 낮에 엘이디를 켜놓고 저녁에 늦게, 늦게까지 엘이디를 켜놓거든요. 그래서 옷자라지 않게 예, 온도 조절을 저희 집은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. 이꼬지 한 아이들 적심한 아이들 햇볕 조금이라도 보여주려고요. 창가 쪽으로 이렇게 걸어놨습니다. 이 아이 브레이브 철화, 어제 온 아이인데요. 뿌리를 털어서 주셔서 요 아이 지금 분갈이 급하게 어저께 밤에 퇴근해서 해줬고요. 요 아이는 홍페페인데 제가 예전에 홍페페를 어, 키웠었어요. 근데 여름에 요 아이도 물관리 잘못하니까 잎장이 순간 다 떨어져서 무너져 내리더라고요. 근데 판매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어서 구입하기가 조금 어, 판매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눈에 띄어서 요 아이 하나 구매했습니다. 요 아이는 불새, 조금 가격대가 나가죠. 물들면 새빨갛게 되나요? 불새 이름도 굉장히 정열적이고, 예, 창들은 좀 힘이 넘쳐 보이고요. 어, 고다 보이고, 어, 씩씩해 보이고 그런 느낌을 받는데요. 제가 창을 그다지 그냥 다육이 중에 하나 예쁜 수형을 가졌구나 하고 생각했던 아이들인데 한 일 년쯤 키우다 보니까 요즘은 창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문을 하면 창을 하나씩 꼭 껴서 주문을 했었는데요. 창을 더 많이 구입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불새, 엘크혼. 예, 이름도 잘 모르고요. 창에 대해서도 잘 몰라요. 근데 조금 색감이 불새하고는 조금 다르죠. 불새는 조금 붉은기가 많이 있고요. 앵글이 높이가 낮아서 아이들 얼굴이 꽉 차는데요. 아마 화면에 잘려서 나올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어, 뒤에 아이보다 좀 많이 차이 나죠. 예, 젤리카시오피아라는 창인데요. 지금 이렇게 보시지만 다 똑같지는 않죠. 그리고 레몬트리, 지금 저 화분 항아리같이 생겨가지고요. 옥색하고 이렇게 밤색하고 있는 화분인데 너무 잘 어울려요. 여기에다가 심었더니 너무 풍성해 보이죠. 아름답고 어, 잎장 두툼하고 굉장히 예쁜 꽃 같습니다. 지금 화병에도 꽃 담아 놓은 것 같아요. 예쁘죠?
그리고 요 아이도 처음 들어보는 아이인데요. 그라노비아 수형이 이렇게 생겼어요. 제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섯 포트를 주문했는데요. 어, 온라인 찐다육이라고 하는데 제가 여러 군데 시켜봤는데 이 집에 다육이들이 풍성하고, 어, 잎장도 건강하고요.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주문을 좀 자주 했더니 요 아이를 서비스로 주셨어요. 그래서 요 아이는 콩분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크죠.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정말 감사하죠. 요 아이가 러블리 베어라고 하는데요. 며칠 전에 테디베어 제가 영상에 올렸었죠. 색감이 곰 색깔인가요? 이게 중간 포트, 그러니까 빨간, 빨간색 포트, 아, 여기 요 화분하고 비교할게요. 요 풀분에 꽉 차게 잎장이 생긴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화분, 예쁜 화분에다가 옮겨 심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찐다육에서 구매한 아이들 요 앞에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온도가 영하 삼 도까지 내려갔죠? 지금 오늘은 조금 날씨가 풀려서 현재 일 도에서부터 점점점 올라가고 있는데요. 겨울 대비하시느라고 다육이 냉해 입을까봐 다들 걱정하시면서 어, 어떤 정보라도 하나 더 얻고 싶으실 텐데요. 저희 집은 남향집이라서요. 낮에 햇볕이 잘 들어와요. 그래서 밖에다가는 못 내놓고 앵글에다 이렇게 얹혀놓은 아이들, 거실 창문을 반대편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요. 다육이들 겨울에 생활하라고 좀 조건을 최대한 맞춰주고 있습니다. 저희 집이 지금 다육이 때문에 집이 이상하게 변하고 있죠. 중독됐어요, 중독. 네, 이렇게 저희 집은 겨울 대비해서 거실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